자, 갑니다. 네, 칠 번입니다. 칠 번. 자, 일 번을 보시면 되는데요. 어, when 다음에 waited라고 돼 있습니다. 얘는 뭘 묻는 걸까? 뭘 묻는 거예요? <laughs> 들어간다. 이렇게 나왔단 말이야. when, when은 품사가 뭐야? when 품사 접속사야. 그럼 얘는 뭐겠어요?
주어,
어? 어? <laughs> 명사래. 어, 주어는 같은. 이게 뭐야? waited가?
분사,
자, 봐봐. 이디로 끝나는 거는 둘 중에 하나라고 그랬지. 자, <laughs> 뭐? 과거 동사거나 과거 분사거나 이렇게 했죠. 네? 자, 과거 동사는 보통 뒤에 명사를 가지고 와요. 그래서 능동의 느낌을 살려주고, 과거 분사면 수동 전투목 피피니까요. 수동 전투목 없다죠. 전투목 없다. 전투목 X. 오케이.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 그러니까 항상 이디는 동사가 될 수도 있고 분사가 될 수도 있다 생각해야 돼. 근데 접속사 다음에 바로 이디가 나왔어요. 그럼 얘는 동사야, 분사야? 분사를 쓴 거지. 접속사 다음에 바로 동사가 못 나온단 말이야. 주어가 나와야지. 그지? 네. 그럼 얘는 분사예요. 분사잖아. 그럼 무슨 분사야? 이디가 붙었으니까 무슨 분사야?
바로
피피란 얘기죠. 피피. 맞아요? 뭐, 뭐. 자, 그러면 피피냐 아이엔지냐를 묻는 거네. 여기 결국은. 자, waiting이냐 waited냐. 그럼 능동, 수동 묻는 거죠. 능동, 얘가 수동이지. 능동, 수동 문제 풀 때 일 번 어떻게 해라? 그렇죠.
뭐뭐가.
자, 첫 번째 주어가, 의미상의 주어가 동사하다. 그러면 능동. 주어를 동사하다. 그럼 수동. 수동 전투목 없다. 똑같이. 어? 자, 그럼 주어 찾으면 되지. 자. 아, 갑니다.
어디 있어요? He부터 가면 되겠네. He then, then 세모죠. 그는 그리고 나서 hypothesized, 가설을 세웠다. 가설을 세웠다. That 이 번 뭐요? 뭐 뭐라고 가설을 세운 거죠. 자, that부터 해서 어디까지? 맨 끝에까지 묶으면 되겠네. His patient, 그의 환자들은 were driven, impatient people 끊어. 그의 환자들은 driven, 약간 끌리는, 그 다음에 impatient, impatient 뭐야? 조급한, 조급한 사람들이다 라고 가설을 세웠다. 자, people 다음에 who가 설명해 주는 거죠. who 삼 번이에요. 어디까지? waited까지. 음, 그렇죠. waited까지. Who sat 끊어요. 앉아 있고요. 어디에? On the edge of their seat. 일 번. 좌석의 끄트머리에 앉아 있는 사람이야. When 기다릴 때. 기다리는 사람이 누구야? 누가 기다리는 거야?
언제
환자, 환자, 환자. 됐지? 그러면 의미상의 주어가 환자지. 그럼 환자. 환자가 기다리는 거야? 환자를 기다리는 거야?
혼자.
환자가 기다리는 거죠. 환자가 기다릴 때 병원 가는데 지네 환자는 약간 조급한 사람이야. 여기서 이제 간호원이 부르려고 그러는데 아니 저 여기 여기 끝, 끝에 끝머리에 딱 덜덜덜덜 떨면서 거기서 있거든. 기다리고 있단 말이야. 조급한 사람. 기다리고 있는 거지. 환자가 기다리는 거죠. 그럼 능동 ing 쓰는 거지. ing 쓰는 거예요. 어, 아까 묶은 거 다 붙었다. 자, hypothesized that 해서 waited까지 묶어야 되겠네. 뒤에 라벨이 다른 거네요. waited까지 이 번. And 세모 치고 label these people, labeled 요걸 B라고 해. B. A가 hypothesis A. 이론화하고요. 이름을 붙였다. 이 사람을 type A personality, A형 사람이다 라고. 됐죠? 그래서 뭘 바꿔? Waiting! Waiting! 바꿉니다.